성이름님이 트라님 화이팅.
아, 어서오세요. 아, 이게 되는구나. 아. 성이름님 어서오세요. 찍세요 어서오세요. 찍세요 안 자고 있었어? 지금 이거 <clears throat> 본폰으로 핸드폰 켜가지고 잘 되려나 모르겠네. 아, 되겠지. 아, 갔었어. 아, 롤섬 누나?
원래 무슨 방송 봤어? 원래 부천 방송 아닌가? 그거 다 보시는 것 같던데. 아, 전자녀? 이게 속 시끄러워서 이게. 아, 이거 정자녀 하면 이게 그 영상 남길 때 괜찮으려나? 이거 정자녀 상단에 놔둬야 될지 하단에 놔둬야 될지 모르겠네. 상단 말고 하단에 놔둘까? 전자녀? 이쯤에 놔둘까? 한번 봐줘, 위치. 아, 딱 꽤 멀다. 와, 나 이거 하나가 타겠나, 이거.
부천찍새님이 터비들 보면거에 상단에 놓긴 하던디.
아, 그래? 상단에? 지금 하단에 놔뒀거든? 잠깐만, 이거 왜 이런 거야, 경로가. 됐다. 700m 남았어요, 700m.
롤롤솜님이 영감쟁이가.
아, 누나 어서오세요.
롤롤솜님이 이마이 일찍 일났노.
지금 한라산 가고 있어요, 한라산. 좆됐어요. 한라산 등반하러 가고 있어요. 5시부터 8시까지 입산할 수 있대. 다 왔다. 아, 좆됐다, 씨.
롤롤솜님이 축하드립니다.
좆된 것 같아. 와, 씨. 찾을 데 없다는데, 일찍 안 가면. 오, 찾을 데 있다.
부천찍새님이 롤롤솜님.
찾을 데 있다.
아, 좆됐다.
롤롤솜님이 찍새 하이로.
차 어디 대야 되나? 와, 씨, 사람들 산 타다, 씨. 좆됐다. 이거 아니네. 산 존나 빨리 타네. 벌써 산을 탄다고?
부천찍새님이 키키키키윽 키키키키윽. 롤롤솜님이 다치지 말고 등반 잘해 트라야 화이팅.
아, 누나, 알겠어요. 누나, 죄송. 육지 가서 봬요. 아, 뒤지겠네. 육지 가서 봬요. 아, 스바 준비 좀 하겠습니다. 예, 놀고 계세요. 좆됐어요. 이 맞나, 이거. 씨. 어머님들 벌써 산타노? 와, 여기 일찍 안 오면 차 못 된다 하던데, 일찍 안 오면. 아, 좆됐다. 씨. 내가 구토하는 게 나을 뻔했나? 아,
부천찍새님이 키키키키윽 키키키키윽 키키키키윽.
좆됐다. 이 국토가 나을 뻔했나? 아, 씨. 어우, 존나 춥네, 이거.
부천찍새님이 벌써 궁시렁 으.
와, 존나 춥. 아, 와, 존나 춥네. 와, 긴 바지 입고 올 그랬나? 와, 바람 존나 부는데?
성이름님이 최고의 BJ님이 되니길.
절대, 절대 최고의 BJ가 못 될 것 같은데. 왠지 오늘 하다가 방송 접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와, 존나 춥다.
부천찍새님이 성이름님 up.
와, 존나 춥다.
성이름님이 찍새님 반갑습니다.
<laughs> 존나 춥다. 좆됐다. 좆됐다. 거꾸로 가. <laughs> 나 혼자 반팔에 반바지네. <laughs> 손 아프. 손 아프.
부천찍새님이 좋아요 저만 안 눌림.
<laughs> 존나 춥다. 와, 형 존나 추운데? 뒤질 것 같은데? <laughs> 신발 신어보자. 그 다음에 이거 넣고, 그 다음에 챙길 게 많다. 오빠.
성이름님이 이슬 때문에 해 떨 때까지 우비 입으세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우비 입었어요.
아, 잘린다. 바람 많이 부네. 칼 어디 갔지? 칼 있었는데. 아, 칼이.
성이름님이 첫 등반 꼭 성공하시고 소원 이루시길.
예? 뭐라고 예? 와, 칼 어디 갔노? 칼 안 보이네.
부천찍새님이 성이름님 up.
제가 지금 핸드폰을 못 봐요. 다 챙긴 거 맞지? 스피커 빼야겠다. 챙겨가고, 오빠 연결하고. 오빠 빼고, 그 다음에 오빠 하나, 둘, 세 개, 세 개.
됐고, 전방, 전방. 전방 됐고, 보자. 자, 본폰 챙기고. 야, 형들 존나 춥긴 춥다. 추워. 가자. 뒤지게 하겠나? 맞지? 응? 뒤지게 하겠어. 뒤지면 그냥 누군가 나 보러 오겠지 뭐. 아이, 설마 뒤지게 하겠나? 한라산 등반하다가 뒤진 사람 있어요?
부천찍새님이 여기도 추웅 유오.
아, 어차피 조금 천천히 가도 되겠다. 저기 줄 서네, 사람들. 저기 줄 선다고 바쁘네. 보니까 오늘만 800명 올라가더라고. 800명. 이거를 왜 하지? 최대한 줄일까? 줄이고. 거기도 추워?
부천찍새님이 헐.
형들, 근데 혹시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신분증 가져가야 됩니까? 예? 신분증 가져가야 돼요? 어? 와, 다이소거 부러졌다.
성이름님이 네.
아, 신분증 가져가야 돼? 조졌네.
됐나? 역시 반대로 했구나. 이게 지금 제가 본폰이에요. 이게 지금 삼각대 건 게. 이해 좀 해주세요. 이게 삼각대 건 게 본폰이라서 한 번씩 뭐 오빠 챙겼고, 잠 기다리세요. 신분증이 있어야 된다. 신분증.
호야님이. 호야님이 일어나셨네. 부천찍새님이 와 물결표 구름 가는 거 보소.
아니, 신분증 지참하라는 소리는 없었는데.
부천찍새님이 호야님. 호야님이 좋은 아침 화이팅하고 시옷등산합시다.
아우, 네. 파이팅.
호야님이 신분증도 있니야 되나요?
네?
와, 신분증 어디 갔노? 좆됐다. 아,
호야님이 산불 땜시 그런가 봐요.
신분증 꼭 있어야 된다고요?
성이름님이 어딜 가든 신분증 필수 아닌가요?
아니요. 등산하는데 신분증을 왜 필수야?
우리도 예매를 했는데 가봐야 합니다. 근데 신분증 뭐 예약한 사람은 있어야 되거든요.
아, 씨, 큰일 났네.
전화번호가 일단 있으니까 휴대폰 안 받습니까?
휴대폰 까왔습니다.
안 받으세요. 저도 모릅니다.
아, 예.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감사합니다.
성이름님이 신분증 없음 비행기는.
비행기는 가족 등본 뜯으면, 가족 등본 가져가면은 돼요. 등본 가져가면.
호야님이 난 등산할 때 처음 듣는 얘기인데.
가면 되겠지.
성이름님이 그냥 가봐요. 사실 저도 잘 모름 키키윽. 성이름님이 잘 모름.
호야님이 안내소에 전화해봐요.
가자. 어, 되겠지. 가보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둠을 뚫고 족대로 가보자. 나는 뒤졌을 것 같아. 이거 하는 되는 것 같지?
호야님이 노래 부르넹. 부천찍새님이 제가 주서 듣기론 산악 조난 때문에 필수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둠을 뚫고 약한 차야 족대다. 다다다다다다. 한라산이구나. 어, 그래, 그래. 너가 한라산이구나. 와, 줄 서서 저 올라가질 못한다, 지금. 맞나, 이거?
호야님이 고고.
일단, 이거 좀 끌게요. 위치. 주차장에 탐방로 매점이 없습니다. 인또 먹고. 이건 또 뭐지? 이건 또 뭐야, 이거? 아, 입장권 출력? 와, 왜 핸드폰 꺼야 된다. 핸드폰 다시 켤게요. 네. 끄고, 다시 켤게요.
내가 또 뭐였지? 뭐? 카톡. 하나씩 나오더라.